2019년 9월 26일 프랑스 우파 정치의 전설 자크 시라크 전 대통령이 타계했다. 그의 타계 소식이 알려지자 프랑스는 국가적으로 애도하는 분위기이다. 이날 프랑스 하원은 개원 중 시라크의 별세 소식에 1분간 묵념의 시간을 가졌고, 엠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중요 일정을 취소하고 특별 대국민 담화를 통해 애도의 뜻을 표했다. 시라크에 이어 우파 후보로 집권했던 니콜라 사르코지 전 대통령도 성명을 내고 오늘 내 일부가 사라져버렸다. 시라크는 보편적 가치에 충실한 프랑스를 구현한 정치가였다고 애도했다. 자크 르네 시라크는 1932년 11월 29일 파리에서 은행원의 아들로 태어났다. 1956년부터 알제리 주둔 프랑스군 사령관으로 복무한 뒤 1960년대부터 고위 공무원을 거쳐 1962년 조르주 퐁피두 총리의 참모로 정계에 입문하게 된다. 1967년 35세에 국회 하원 의원으로 당선되면서 본격적으로 정치인의 길을 걷게 된다. 이후 농림부 장관, 내무부 장관을 거쳐 1974년 41세의 나이에 총리로 발탁된다. 시라크는 1974년부터 1976년까지, 1996년부터 1998년까지 두 차례 총리를 지냈고 1977년부터 1995년까지 파리시장을 역임했다. 1976년 현 제1야당인 중도우파 공화당의 원류인 공화국연합 창당을 주도하며 샤를 드골의 적통 후계자로 평가받으며 우파 정치 세력의 거목이자 지도자로 부상하게 된다. 신드골주의자인 시라크는 삼수 끝에 대통령이 된다. 시라크는 1981년과 1988년 두 차례 대선에 출마했지만 정치 베테랑 사회당의 프랑수아 미테랑을 무너뜨리기에는 역부족이었다.
1986년 총선 승리로 총리가 되어 미테랑 대통령과 좌우 동거 내각을 구성해 2년간 대립각을 세웠다. 하지만 그는 1996년 미테랑이 서거했을 때 특별 담화문을 발표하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다. 마침내 시라크는 1995년 선거에서 사회당의 리오넬 조스팽을 꺾고 대통령에 당선되었다. 또한 2002년 대선에서 82.21%의 압도적인 득표로 극우 국민전선의 장마리 르펜을 누르고 재선에 성공했다. 시라크는 대통령 첫 재임 시절 대통령의 임기를 7년에서 5년으로 바꾸는 개혁을 한다. 그는 1995년부터 2007년까지 12년간 두 차례 프랑스 대통령직을 수행하게 되는데, 좌파 거목 사회당의 프랑수아 미테랑에 이어 오래 집권한 대통령으로 기록되기도 했다. 시라크는 집권과 동시에 미테랑 대통령이 금지시켰던 핵실험을 재개하고 국유화한 기업들을 다시 민영화시켰다. 또 미국 중심이던 나토 체제를 프랑스와 독일 중심의 유럽 중심으로 바꾸려고 노력했다. 2003년에는 식민 통치 후 40년 만에 프랑스 대통령으로서는 처음으로 알제리를 공식 방문했다. 특히 미국 주도의 이라크 전쟁에 반대하며 영국과 다른 목소리를 내고 프랑스의 독자적인 자주외교와 국방 노선을 천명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점령하의 꼭두각시 괴뢰 비시 정부가 나치에 협조했다고 처음으로 인정하기도 한다. 한편 그는 면책특권이 끝난 뒤 2011년 파리시장 시절의 공금 횡령 사건이 불거져 고난을 겪기도 했다. 그는 2007년 엘리제궁을 후임 사르코지에게 물려줄 때까지 강한 프랑스의 재건을 꿈꿨다. 언제나 프랑스인임을 자랑스럽게 내세웠던 시라크. 프랑스 정통 우파 현대 정치의 살아있는 전설. 한 정치 거인이 이렇게 세상을 떠나갔다. Adieu, Jacques Chirac.